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랭글러 JL 차량에다가 견인장치, 순정 견인장치 사각 히치 네모난 형태로 장착을 하고요. 거기에 이제 자전거 캐리어 쉐르파 2.0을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쉐르파 2.0은 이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된 상태에서 그냥 고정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간섭이 생겨요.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한 액세서리를 하나 지금 중간에 장착을 했습니다. 자, 가까이 살짝 보시면요. 자, 여기 있는 쿠엣에서 나오는 하이로우라는 제품이에요. 하이로우는 이 견인장치랑 이 자전거 캐리어, 여기를 이제 좀 더 넓혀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장착되는 거를 한 5cm 정도 더 포지션을 올려주죠. 예, 그래서 차가 너무 낮아서 그런 경우에는 더 높일 수도 있고, 거꾸로 너무 높다 하면은 5cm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뒤로 연장하는 지금 한 뼘 정도 더 연장이 된 것을 볼 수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사용하는 거치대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위에 보면 스티커가 towing 금지라고 되어 있어요. 자전거 캐리어 전용입니다. 그래서 절대 towing 할 때 이게 뭐 트레일러를 끌거나 그런 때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이 하이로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옆에 안쪽에 이제 나사 형태로 되어 있어서 견인장치에 고정하고 핀에 이제 나사 형태로 되어 있어요. 똑같이. 그래서 안에 너트 부분으로 해서 나사를 이렇게 조여 주시면은 흔들리지 않게끔 지금 완전히 고정이 돼서 전혀 유격이 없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쉐르파. 자, 쉐르파도 지금 장착을 해놨는데 똑같이 2인치 규격 그리고 1.25인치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내 차량에 맞는 견인장치에 맞게 선택해서 이제 장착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평상시에 이제 딱 장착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흔들흔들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캠 시스템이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캠 시스템을 이용해서 조여주시면은 자, 손으로만, 뭐 공구 필요 없습니다. 그냥 손으로만 해주시면은 단단하게 딱 고정이 되고요. 쉐르파는 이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아주 가벼운 자전거 캐리어예요. 자, 자전거 캐리어가 보통 우리 견인장치용 한 20kg 정도 안팎 되거든요. 근데 이 캐리어는 14kg의 이제 무게를 가지고 있고, 자전거 대당 18.9kg까지 네, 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둘이 합치면은 최대 이게 두 대 다 합쳐서 38kg까지 거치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대당 18.9kg예요. 예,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이 받침대 이 부분 발로 살짝 눌러서 받침대를 펴줘요. 자, 펴주시고 자, 요거 지지대를 이렇게 펼쳐주시고, 요거 앞바퀴 거치대, 그리고 뒤에 스트랩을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이제 자전거를 한번 올려볼게요. 자전거 뒷바퀴 올리고 앞바퀴 앞에 받침대에다 완전히 이렇게 고정을 해 주고요. 그 다음에 앞바퀴를 요걸로 한번 눌러주시면은 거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뒷바퀴는 이 스트랩으로 자, 고정하면은 완벽하게 네, 고정이 되죠. 아무리 흔들어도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도 아주 단단하게 네, 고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일반적인 SUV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오픈하실 수가 있는데, 오픈하실 때는 이 아까 똑같은 레버를 당겨서 살짝 뒤로 놓으시면은 이렇게 틸트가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요 정도 열리네요. 충분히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완전히 풀로 개방하고 싶다. 안에 자전거가 달려있는 상태에서는 한 요 정도밖에 지금 개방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개방하고 싶을 때는 쿠엣에서 나오는 피봇이라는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거예요. 이 자전거 캐리어를 틸트하지 않고 이 캐리어 전체를 저쪽으로 완전히 제껴 가지고 스윙하실 수 있는 피봇이라는 액세서리를 사용하시면은 문을 완전히 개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고 자료 저희가 사진으로 같이 첨부하고요. 기본적으로 이 자전거의 잠금 장치는 여기 케이블 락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케이블 락을 자전거에다 묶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딱 삽입해 주시면은 바로 이제 고정이 되고요. 자, 열쇠를 풀을 때는 여기 열쇠 열어서 바로 이제 케이블 다시 빼 가지고 풀어주시는 네, 형태고요. 여기 있는 쓰는 열쇠는 히치 핀이랑 같이 one key 시스템으로 저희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네, 쿠엣 쉐르파 2.0 자전거 캐리어입니다. 굉장히 가벼운 네, 자전거 캐리어고요. 색상은 지금 그레이 컬러, 여기 오렌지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가 짙은 그레이죠, 들어가 있고, 전체 화이트 색상, 만약에 내 차가 흰색이다 그러면 화이트에 이제 검은색으로 띠가 들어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페인팅은 펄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아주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고급스러운 도장이 네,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쿠엣 쉐르파 2.0 네, 랭글러 JL 차량에다가 하이로우라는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같이 네, 고정을 했고요. 그리고 다음에 저희 피봇 모델 있죠? 이렇게 옆으로 스윙하는 모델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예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스윙 되는 것까지 한번 저희 영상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